이들은 주로 대여료 부담에 시달리는 리스 차량 이용자에게 접근해서 차를 며칠만 빌려주면 큰 돈을 주겠다고 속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박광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도권의 한 창고에 고급 외제차가 가득합니다. 시골의 비닐하우스에도 억대의 슈퍼카가 세워져 있습니다. 피의자들의 차량에서는 현금 뭉치가 다발로 쏟아집니다. 백 대가 넘는 외제차를 대포차로 유통한 일당이 차량과 돈을 숨겨놓은 겁니다. 이들은 대여료 부담에 시달리는 리스 차량 이용자를 주로 노렸습니다. 며칠만 빌려주면 목돈을 주겠다고 속여 차량을 받아 그대로 잠적했습니다. 돈이 급한 사람들에게는 이름만 빌려주면 리스 비용에 웃돈까지 주겠다고 꾀었습니다.
차 명의만 잠깐 빌려주면은 제 사기 다, 당한 돈을 빠른 시일 내에 갚아준다 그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딱 잠수 타버리면서 전 운전대 잡아본 적도 없죠. 사기당한 그 돈 하려다가 거의 한 일억 넘게 손해봤어요.
차량 회수를 막으려 핸들에 잠금 장치를 달고 항의하는 사람에는 폭행까지 일삼았습니다.